안녕하세요. 알고 가면 좋은 점을 알려드리는 jjumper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을 이용해 보스턴을 거쳐 10일간 32달러 메트로 카드를 이용한 뉴욕 여행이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곳들 외에도 더 많은 랜드마크가 있지만 모두 다 소개해드리지 못했습니다. 렌트카를 대여해서 라이브 콘서트를 다녀온 비용을 제외하면 지하철과 버스를 이용해서 맨하튼 내 랜드마크를 모두 돌아보는데 충분합니다. 여행자들 간의 호불호가 다르겠지만 뉴욕에는 이외에도 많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이번 여행에 모두 둘러보지 못했지만 이외에도 타워 오브 더 락, 더 라이더, 리틀 이탈리, 아울렛, 양키스 스테디움, 모마 현대미술관 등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레스토랑과 맛집들이 즐비합니다. 유명한 루프탑 레스토랑이 있고요. 재즈바, 스테이크하우스, 그리고 클럽까지 다양합니다. 이제 메트로 카드를 이용하여 지하철로 JFK 공항까지 이동하는 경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나 셔틀버스와 달리 트래픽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공항까지 도착 예상 시간이 더 정확할 겁니다. 요금도 쌉니다. 먼저 맨하튼 펜실베니아 호텔에서 출발해서 자메이카 스테이션까지 메트로 카드로 지하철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자메이카 스테이션에서 AirTrain으로 환승해야 합니다. 환승할 때 5달러만 추가 지불하시면 됩니다. 지하철에 내려 AirTrain JFK 표지만 따라 이동하시면 됩니다. 맨하튼에서 공항까지 가는 경로를 본 영상으로 한번 보고 나면 실제 이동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무섭지 않습니다. 한글 버전이 있어 표를 구입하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잘 모르면 빨간색 옷을 입은 친구들이 안내해 줄 겁니다. 메트로 카드로 자메이카 스테이션까지 와서 AirTrain은 이용료 5불만 지불하고 환승하면 됩니다. 트레인은 각 터미널을 순환하는데요. 대한항공은 터미널 1입니다.
검색대를 나와 우측으로 이동하면 대한항공 라운지가 나오고 좌측으로 가야 탑승구가 나옵니다. 저는 잠깐 대한항공 라운지에 가서 샤워도 하고 허기진 배를 좀 채우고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라운지에는 간단한 음식과 음료 등이 있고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시설은 그냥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32달러로 뉴욕 여행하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